이라는 거죠. 이 아이스캔 하나만 딱 편안하게 쓰고 있잖아요. 그러면 수평 안구 운동을 통해서 눈이 스트레칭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눈이 편안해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내 마음도 스트레스가 받지 않고 정신적인 그런 완화에도 도움을 받아볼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여기서 끝나면 저희가 아이스캔만의 특별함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?
네. 그쵸. 네, 제가 굉장히 놀라웠던 게 바로 콘텐츠예요. 콘텐츠가 기본적으로 팔십 개가 들어가 있고요.
네.
다운로드 센터에 가시면 사백여 개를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
어마어마하죠.
그것도 무료로.
아.
뭐 불안하세요? 아니면 우울하세요? 그런 증상별로 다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
네, 맞아요. 저는 이 편안히 잠들기라는 콘텐츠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어때요? 요즘 현대인들 스트레스 많이 받고요. 뭐 직장이면 학교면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아서 잠을 못 자요.
음. 그쵸.
그러다 보면은 이게 또 하루를 망치고요.
어, 맞아요.
내 인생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.
음.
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얼마나 무서운데요. 그게 잠에서 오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우리가 편안하게 잠들었을 때 내 하루가, 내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보면 되는데, 저는 이 콘텐츠를 사용해서 요즘에 너무 편하게 자니까 하루가 가볍고요.
음, 맞아요.
진짜 요즘에 일을 해도 의욕이 생기고 <laughs> 뭐를 해도 기분 좋게 다 할 수 있다니까요.
음.
이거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학생분들은요, 일단 심신이 편안해지니까 기억력, 그리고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나이가 드시니까 허탈해지고 뭐 우울해지시잖아요. 그럴 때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직장인분들, 상사들이 스트레스 주죠. 아니면 밑에서 치고 올라오죠. 어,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아요. 그럴 때 아이스캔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
그것뿐만인가요? 솔직히 스트레스는 주부님들을 가장 많이 받으세요. 집안일 하랴, 아이 돌보랴, 거기다 남편 뒷바라지까지. 이럴 때 스트레스를 가슴에 담아두지 마시고요. 다양한 콘텐츠가 있으니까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선택해서 마음의 스트레스를 조금은 편안하게 풀어본다면 정말 좋으시겠죠?